아이돌마스터 신작 언제부터 할 수, 지금 할 수 있어? 지금?
アイドルマスタースターリットシーズン。
<laughs> 어우, 고망 녹을 뻔했어. 같이 하자고. 알았다고. <laughs> 아우, 준대로 뭐야 이거. 나, 나 멘탈 터졌다. 야. 야, 멘탈 터졌어. 아씨.
으로 나오는 기념으로 스파서드 하실.
아, 아, 아닙니다. 오늘 서드의 나라 아닌 것 같아요. 굳이 한다면 스파 하다가 그 뭐 아이마스 뭐 나왔다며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아이돌마스터 신작 언제부터 할 수, 지금 할 수 있어? 지금? 야, 아이마스 지금 할 수 있냐? 아이마스 한번 해볼까? 지금, 지금 할 수 있음? 아, 아이마스도 나름 중대상이야. 분량이 짧아? 그럼 지금 하자. 그러면 생각난 김에 한, 한번 해보자. 간만에 나왔다는데 그래도 해봐야지. 반갑잖아. 오랜만에 만난 우리 친구. 어. 여기서 더 올려야 돼? 여기서 더 올리면 못 올려. 아!
체험판을 한단.
호심이차. 아유, <laughs> 아유, 오랜만이십니다. 아이고, 아이, 반갑습니다. 예. 나오면은 하려고 하고는 있긴 했어요. 최근에 뭐 저도 막 신경을 못 썼는데 이거에. 스파이더맨 무슨 스파이더맨, 지금 스파이더맨 같은 게임을 안 해 난. 아이 마스크 세트가 나와버린데 어떻게 된 거야? 아이 마스의 위치가 이거밖에 안 돼요 이제? 아이 마스크 세트가 <laughs> 나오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이 마스 뭐라 해야 돼 이거? 아이 마스의 위치가 이 정도라고? 아이돌 마스터로 쳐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 구작들도 나쁘진 않은데 뭔가 좀 새로운 게 나오면 좀 해보고 싶은 느낌이 있었거든. <clears throat> 한번 이어폰으로 한번 가만히 들어볼까?
アイドルマスタースターリットシーズン。
<laughs> 어우, 고막 녹을 뻔했어. 어우, 나 지금 적응 안 돼. 오랜, 오랜만이라 적응 안 된다. <laughs> 아, 오랜만에 적응 잘 안 돼. 기다려봐. 아, 오랜만이구만. 룸에 사, 사부실이 보인다. 어? 얘 하루카, 하루카 했나? 이름 까먹었다. 기다려봐.
あ、おはようございます、プロデュ ーサーさん。
맞네. 아씨, 잊기 힘드네. 아, 맞네. 얘는 누구지 모르겠다.
プロ デューサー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어, 못 보네요. 암, 암왕이네, 암왕. 여기 왼쪽이 암왕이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は い、プロデューサーさんが来るのを首を長くして待ってました。はい、みんな中で待ってますよ。 <laughs> ついにこの日が来ましたね。
오랜만이네. <laughs> 흐뭇하구만.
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頑張ろうね、未来ちゃん。はい、はるかさん、思いっきりやっちゃいましょう。
아, 근데 있는 힘껏 해버린다는 말이 좀 약간 그렇다.
それじゃあみ んなのところに行きま しょう。
어, 있는 힘껏 해버린다는 말은 좀, 좀 그 야하네, 약간. 그래, 오늘 있는 힘껏 해버리자, 우리.
어, 기다려봐.
ナナちゃん、さっきの振り付け、ちょっと見てもらってもいいかな。
아마나.
あ、私も気になっていて。ナナさん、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はい、ナナでよければ喜んで。
아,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좀 느낌이 새롭네.
では、アマナちゃん、琥珀ちゃん、一緒にやってみましょう。
어. 그래, 같이 하자고. 알았다고. <laughs> 알겠다고.
お疲れ様です、プロデューサーさん。
어, 오랜만이네.
今、振り付けの最終チェックをしてました。
ステージ に 立つアマナたちがしっかりしないと、ルミナスみんなの良さが伝わらないもんね。
약간 제스처가 좋네, 이 친구. 아, 이게 약간 얘네 자세야 이게?
はい。それと取材の確認もしていました。
어.
質問の内容は聞いていますが、初めてのことなので。
오케이.
そうだ、取材の事前練習をプロデューサーさんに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
시제 사전 연습? 음. 그럼 질문할게. 프로젝트 루미너스에 대해 알려주세요.
はい、わかりました。では、みんなと一緒に説明しますね。
근데 하루카 빼고 하나도 모르겠어. 다 처음 본 애들이겠지?
プロジェクトルミナスはいくつかの事務所からアイドルが集まったスペシャルユニットなんです。
이게 뭐예요? 고노 뭐 방구미와 고란노 스폰서. 안 봐도 알 것 같아. 고노 방구미와 고란노 스폰서 이거 이거지. 이거 내가 모르거든 일본어. 딱 봐도 알 것 같아 이거.
アイドルが集まったんですよ。初め て一緒に活動する人もいっぱいいますが、すっごく楽しいです。
스물아홉 명? 저번에는 몇 명이었지?
スターリットシーズンはアイドルのナンバーワンユニットを決める大会。他にどんなアイドルユニットが参加してくるのか、ナナ も ドキドキです。
아이돌 넘버 유닛이란 게 또 이 인이나 삼 인으로 나와서 유닛 멤버가 그거이라는 거지?
大会はしがつからじゅう にがつまで。その期間限定でルミナスは活動するんだよ。だけど季節ごとに選考ステージがあって、そこで勝ち 残れないと大会失 格になっちゃうの。
야, 근데 뭐 되게 부드러웠다. 플스파이브라 그런가?
目標は
항마가 딸려서 음성으로 보고 있다고요? <laughs> 당신도 접속해! 접속해. 아, 이거 괜히 또 본인도 하고 싶으면서 지금 이런 사람들이 보고 있으면 그런다고. 접속하라고 지금. 악곡을 선택하자. 아, 근데 이거 좀 신중히 골라야 돼. 체험판을 한 곡밖에 못한다면 나는 그 한 곡을 진짜 마스터피스로 만들고 싶어. 기다려봐. 굳이 멤버, 아! 아, 이 이오리, 이오리는 좀 약간 그렇네. 아, 일단 끌고 여기 <laughs> 오른쪽에 걔 있네. 히비키 아니야, 얘? 그, 히비키인가? 좀 개인적으로는 세션이라는 노래가 좀 끌리네요, 지금으로서는. 뛰어넘어가는 신호야. 반짝이는 지금 흐르기 시작할 거야. 너와 달려가는 미래. 빛이 흘러 넘쳐서 이제 멈출 수 없어. 미라클 <laughs> 세션 연주하는 정석 아이돌 팝스.
아, 좋았어. 스테이지. 뭔가 여름이니까 시원한 느낌으로 하자. 여기로 가자고. 왜 캐, 코가 없냐고? 성공해서 해야지. 좀 기다려봐. 근데 이거 리듬 게임 난이도가 너무 올라가니까 재미가 없어지던데. 너무 어려워서. 아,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한번, 한번 해보자. 어. 와우. 어, 어렵다. 어,
越えてゆく合図さ、
어디, 어디서 오는 거야? 이게 어디서 어디 뭐가 날라오는 거야?
流 れ出 すよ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ここから
아, 뭐야. 야, 잘못 눌렀다, 이거. 야, 진짜 오랜만이다. 야, 어색해. 어떡하냐, 이거. 아, 오랜만이다, 이거. 싸가지 모드로다가.
進む一歩目の先、ど こに向かっていくの かな。
왜 안 나와? 뭐야? 뭐, 나 지금 뭘 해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知っているような、でも初めてな、揺れる期待が花開く。
아이,
目と目が見つけ 合っ てパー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이거? 아, 뭐야.
新しい夢の予感、眩しい世界。
아, 야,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지금 모르겠어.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다 같이 누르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나 지금 이게 시스, 시스템이 이해가 안 되네? 원래는 막 날라오잖아. 직관성이 없는데? 다 누르는 거야, 뭐야? 다시. 나 지금 이, 나 이게 지금 시스템 이해가 안 돼. 아. 아, 일단 설명서를 좀 읽어보고.
プロデューサーさん、私たちのステー ジどうでしたか？
야, 뭐 어떻게 어떻게 존망했는데. 야, 존망했어. 눈치 없이 물어보지 마.
そうですね。
야, 기다려봐.
これからいろ
私も楽しみで大丈夫 です よ、小白 さん。
아, 기다려, 기다려봐. 다시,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フリフリで、 うん、新しい、はい。
이게 다시 안 돼? 야, 기다려. 이거 끝, 끝날 때 깨, 이건 깨고 끝내야 될 거 아니야.
大変 なこ ともあ
そうですね。
어찌됐건.
よーし、はい。うん。
이거, 이게 끝이?
プロデューサーさん。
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다시 할 수 없음? 아, 다시 할 수 있겠지, 설마.
アイドルマスター、プロデューサー。
다시 해. 야, 도전할 수 있어. 야, 이거 그래도 클리어는 해야지. 이거, 이거 이대로 끝낼 수 없어. 나의 아이돌 마스터에 내가 얼마나 진심인지 보여주겠어.
アイドルマスタ ースターリットシーズン。
아, 다시, 다시 해보자. 집중해. 화면 아래에 온 신경을 집중해.
越えてゆく合図さ、きらめく今、流れ出すよ笑顔ミラクルセッションここから
아 이게 아니 나 이거 박자 왜 이렇게 못 맞춘다. 원래 이렇게.
進む一歩目の先、どこに向かっていくのかな。知っているような、でも初めてな揺れる期待が花開く。目と目が見つけ合ってハートは新しい夢の予感、新しい世界へと Let's fly 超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君と駆け抜けてみたい。
아씨. 아우 준대로 뭐야 이거.
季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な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う。超えたのは愛さ、きらめく今、君と駆け抜けてゆく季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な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
아 그, 준대 이거 원래 이렇게. 어. 아, 좀 아까보다 훨씬 낫다. 뭔지. 어. 야 스타 스타. 뭐 C 안 써? 왜? 끝났어? 야 저걸 써야 되는데 알 투? 아 늦었다. 아 이거 삼을 해야 성공이야? 아, 보여줄게. 아 너무 어려... 아 존나 어렵네 이거. 정박을 어떻게 다 또 이걸 탁 탁 맞춰서 누를 때. 오케이, 아, 다시 해볼게. 기다려, 내가 해볼게 해볼게. 그니까 지금 어 알았어, 일단 해볼게. 지금 여기 이 횟수가 안 보여 게임하면서. 어. 게임 횟수가 안 보여. 저 어. 몇 개가 있는 거야? 열 개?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좀.
う。季節が呼んでるよ。
아 너 눈물 날 것 같아.
重な っ たら好きになって届いち ゃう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う。
지금 눈이 너무 아파. 어. 야 제발 야 이제 제발. 아 헷갈려.
아, 존나 어려워 이거. 아, 아, 나 진짜. <laughs> 아, 눈 아파. 아, 눈물 나 지금. 아, 씨, 아, 아, 이게, 아니, 노출 눌러야 되는데 자꾸 <laughs> 이상하게 사라진다고. 아, 아니 이게 나 밑을 보고 있잖아. 근데 자꾸 위 여기서 생겨 이상하게. 아, 눈물 나 이거. 아니 어떻게 이십사 인치를 다 봐야 되는데 이게. 다시 해보자. 아, 눈물 난다 진짜. 이게 성장하는 기분인가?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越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流れ出すよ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ここから進む一歩目の先、どこに向かっていくのかな。
빨리 빨리 빨리.
知っているような、でも初めてな揺れる期待が花開く。目と目が見
나 진짜 눈물 나 지금. 눈이 어, 이게 왜 이렇게 눈이 아파?
新しい夢の予感、眩しい世界へと Let's fly 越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君と駆け抜けてみたい。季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だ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う。超えたのは愛さきらめく今、君と駆け抜けてゆく季節が呼んでるよ。
제발 제발.
重なったら好きにだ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 ほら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う。
아, 얘 된 거 같다. 된, 된 거지 이거. 맞아, 점수 됐잖아 그지? 와, 씨, 존나 어렵다. 와, 안 된 거야. 아, 삼 점 칠까지 가야 돼? 아, 시험부터 해야 돼 그럼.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삼 점 넘으면 되는 줄 알았어. 누가 삼 점이라 그랬어. 아, 아 누가 삼 점이라 그랬냐고 아까. 나 삼 점 낸줄 알고. 아, 다시 해야 돼. 아, 씨. 아, 괴로워. 아, 눈물이 너무나 지금. 아, 괴로워 괴로워. 아, 진짜 맞아, 진짜 마지막. 됐다.
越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
다시 하자. 이게 제도 왜냐면은 너무 빨리 한 번 실수했어. 야, 나 좀 거리를 두고 갈게.
好きになって
아, 야, 나 멘탈 터졌다. 야,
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
야, 멘탈 터졌어. 아씨. 야, 너무 어려워 게임이 이거. <laughs> 멘탈 터졌다 중간에. 아, 하, 기다려봐. 아우, 눈 아파. 야, 눈물이 <laughs> 계속 나 이 게임 하는데. 와, 아, 포기할 수 없어. 아, 기다려봐.
하드 난이도는 실수 이 번 정도만 해야 되고 마지막 알투 써서 쓰는 어필은 노래 다 끝날 때쯤에 해야 클리어 가능해요.
진짜?
그래서 초심자는 이지부터 클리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다, <laughs> 다른 거 할까? 아, 너무 어려운데. 난이도를 좀 낮출까? 그래, 콤보를 좀 신경 써. 아, 일단 한두 번만 더 해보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래, 이대로 포기하기 좀 아, 아까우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클리어를 했다고 또 내가 이걸 또 했다고 하기 좀 그렇잖아, 그지? 기다려봐.
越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流れ出すよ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ここから進む一歩目の先どこに向か っていくのかな知っているようなでも初めてな触れる世界が花開く目と目が見つけ合ってハートは新しい夢の予感眩しい世界へと Let's fly 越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君と駆け抜けてみたい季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なって届いちゃうほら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う超えたのが愛さきらめく
야! 야! 아, 삐빅! 삐빅 일어나서 안 돼. 아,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는데, 이거.
이제 뭔.
君と駆け抜けてゆく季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なって届いちゃうボイほら笑顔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
아, 제발!
아! 씨발, 다 했네. 개병, 씨. 아이씨. 아, 짜증나, 진짜. 아. 아, 나 진짜 눈물 나, 지금. 아. 기다려봐, 이번에 해내자, 진짜. 아니, 어렵다. 아, 눈물이 너무 나, 지금. 아, 진짜 할 수 있다. X, X, 오케이. 아, 진짜 이거 좀만 신경 쓰면 돼. 다 왔다.
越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流れ出すよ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ここから進む一歩目の先、どこに向かっていくのかな。知っているようなでも初めてな揺れる期待が花開く。目と目が見つけ合ってハートはじゃ新しい夢の予感、眩しい世界へと Let's fly 越えてゆく愛さえきらめく今
아, 예병.
君と駆け抜けてみたい奇跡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だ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う。超えたのは愛さきらめく今君と駆け抜けてゆく奇跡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だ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う。
아, 야, 진짜. 짜증나다, 진짜. 와. 미치겠다, 진짜. 아. 아, 왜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지? 아, 그리고 또 저거 또 못 썼어, X. 아. 아, 나 그냥 될 거, 진짜 될 것 같아, 이제. 진짜 다, 진짜 다 왔다. 아, max 쓰면 다시 차는구나. 몰랐어.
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
아, 예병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아니야, 길티가, 아, 길티 문제가 아니라 인풋렉이 아니라 나 지금 이 게임에 이해를 잘 못했었는데 어 이제 이제 이해하고 있어.
ミラクルステーション始めよ
아, 존내 이게 진짜 어렵네 이거 진짜. 아, 아 마의 벽에 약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다 왔다 진짜.
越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流れ出すよ笑顔のミラクルステーションここから進む一歩目の先、どこに向かっていくのかな。知っているようなでも初めてな揺れる世界が花開く。目と目がぶつけ合ってさあどうじゃ新しい夢の予感眩しい世界へと Let's fly 越えてゆく愛さきらめく今君と駆け抜けてみたい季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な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のミラクルステーション始めよう越えたのは愛さきらめく今君と駆け抜けてゆく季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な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のミラクルステーション始めよう。
아, 됐다. 아, 이거 갈기면 돼. 갈기면 여기. 아, 위에를 이거 보고 누르는 게 아니고 갈기면 돼. 위에 세 개. 나 이거 알- 방법을 얼마 전에 알았어. 방금 전에. 어. 아, 깼다 씨. 아, 갈기면 돼. 그냥 세 개 갈기니까 돼. 아, 이게 보고 있, 그러니까 보고가 안 돼. 저거 너무 빨리 나와. 어, 지렸다. 갈기니까 되네. 아. 아, 진짜 어렵다. 오케이. 아이돌 마스터 나오면은 예.
앙코르 한번 봐야지. 어, 앙코르 무대 봐야지. 뭐라는 거예요? 아, 앙코르, 앙코르. 어.
越えてゆく合図さ、きらめく今流れ出すよ笑顔のミラクルセッシ ョン、ここから
힘들어 이거. 아, 이거 좀 너무 집중해야 돼. 난 얘 위주로 보고 싶어.
進む一歩目の先、どこに向 かっていくのかな。
약간 해적 컨셉 같은 거 아닐까? 바다니까.
知っているような、でも初めてな揺れる 期待 が花 開く。
근데 얘 목소리가 너무 희말탱이 없어 좀 별로다. 그러니까 얘가 뭐라 그래야 되지?
目と目見つけ合ってハートはじゃ新しい夢の予 感、眩しい世界へとLet's fly 越えてゆく合図 さきらめく今、
목소리가 너무 힘이 없어. 아예 진지하게 해야죠 이런 게임. 재밌으려고 하는 게 아닌데 진지하게 해야지. 진지하게 해야 돼 이거. 아니 눈이 너무 시려워 이거 하고 있는데.
君と駆け抜けてみたい。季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ら好きにだって届いちゃうボイス、ほら笑顔のミラクルセッ シ ョン始めよ
아 게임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거. 이게 옛날에 뭐 올포원 뭐 방식이라는데 와 이거 어렵다 뭔가.
う。たのは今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위에 날라와서 이렇게 하는 느낌이었다면, 아니 방식이 좀 어렵다 이게 보고 하기가.
君と駆け抜けてゆく季 節が呼んでるよ。重なった ら
그리고 왜 그 레디 이런 거 없어? 레디랑 마스터피스 이런 거 왜 없어? 그리고 그 뱀파이어 퀸 이런 거 왜 좋아하는?
ほら笑顔の ミラクルセッション始めよう。
아, no no no. I can't dance. Oh, sorry, sorry. 어, 아, 눈 너무 아파. 이게 제일 어렵대요. 이건 맞아. 어우, 보는 것만으로 충분해. 어. 야, 눈 너무 시려워. 어, 오네가이 신데렐라는 본인이 하세요. <laughs> 나는 그냥 이걸로 이걸로 만족해. 내 실력으로는 충분히 어 노력했어. 어우, 예. 와, 호심이 귀찮아. 야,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해.
이거 하셨나요? 아니면은 신작 나오면 하시려고 하시는 건가? 신작 나오면 저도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오늘 주신 돈으로 신작 나오면 구매하겠습니다.
もっともっ とナナたちを取材してほしかったです。
아유, 고맙습니다. 예.
そうですね。ルミ
これから いろんな曲に 挑戦するんだ よね。
나오면 구매할게요 이걸로. 아, 고맙습니다. 안 그래도 하려 그랬는데 언제 이게 언제 나와요 근데?
どん な 曲が歌えるかめ っちゃ楽し み。
근데 내년 일월에 나오면 좀 애매한데 뭐, 아, 뭐 모르겠다.
私も楽 しみです。
중간중간에 할지도.
アイドルの活動は久しぶりだから、皆さんの足を引っ張らないよ う頑張 らないと。
아, 근데 저는 좀 착하게 말하는 건 좋은데 너무 힘이 없다. 약간 힘이 있어야 되는데.
大丈夫ですよ、琥珀さん。ステージでも堂々としてて、一緒に歌ってすっごく楽しかったですから。
아, 시월? 아, 그러면 좀 한껏 즐길 수 있겠는데? 이월 달에 캡콤컵이라. 그 전에는 한껏 즐겨.
フリ フリでふ わふわな衣装なんてどうでしょう。
야, 구만 이천팔백 원 왜 이렇게 비싸?
ルミナスのみんなにきっと似合います。
うん、いろんな衣装を着るのワクワクしちゃう。ファンのみんなにも早く見てもらいたいな。
오케이.
新しい曲に新しい衣装、そしてステージ。ファンのみんなに届けたいことがいっぱいだね。はい。スターリットシーズンを通して私たちのことをたくさん知ってもらいましょう。
아, 얘 너무 힘이 없어, 뭔가. 그리고 미키에 비하면 뭔가 캐릭터적인 매력이 너무 없어. 시월 십사일이면 발매 당일날도 가능하겠다.
スター リットシーズン、ルミナスのみんなと力を合わせて 頑張りましょ
오케이. 발매 당일날 내가 좀 플레이 해볼게. 아, 근데 육성 들어가면 좀 너무 야, 십덕되는데 좀 그걸 잘못되는데 그러면. 아, 진짜 너무 여기에 빠져버리면 어떡하지 나?
う。プ ロデューサーさ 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육성까지 들어가면 사랑에 빠질지도 몰라. 지금까지는 게임이었다면 이제부터는 현실이야.